자, 여섯 번째 검도 수업입니다. 수업에 앞서 항상 강조되는 것입니다. 저작권과 초상권 관련된 법률사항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검도의 윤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덕적인 측면인데요. 자, 무예 중에 하나인 검도 또한 무사의 문무일치 사상과 유교 문화가 거주된 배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가법된 내용을 보면 문무, 무술과 그리적, 학문, 긍지의 정신을 수련을 쌓도록 해야 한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문을 좌축, 좌로 하고 무를 우로 함이 예부터 전해진 법이다. 그만큼 이제 무술과 학문은 같이 병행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무사도의 사상적 배경을 이루는 유교는요, 군신의 의, 부자의 진, 부부의 별, 장유의 서, 부흥의 신의 오륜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이 덕목은 대체적으로 무사사에 있어서의 인간관계의 규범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검도의 도덕 함양과의 관계를 보면요, 무사는 문물일치 사상과 유교 문화를 배경으로 발전된 것입니다. 그러나 검도가 참선으로 해서 무사도가 어떻게 배양되는가에 관해서 그 가장을 검도의 참선은 원래 무술의 기술 향상을 목적으로 하였으나 무사적의 인격 형성을 목적으로 삼게 된 것은 유생의 공적입니다. 검도는 수행하는 과정이 인격의 형성을 목표로 하고 그 수의 방침을 보다 강조한 전통에 있는 것입니다. 자, 검도 9급의 지도 내용을 살펴보면요. 자, 이동작 정면머리, 손목, 허리, 좌우면 머리치가 있고, 그 다음 이동 퇴격, 정면머리, 퇴격 손목, 퇴격 허리, 퇴격 좌우면 머리치가 있고, 그 다음 응용동작 정면머리, 손목, 허리, 좌우면 머리치가 있고요. 퇴격도 마찬가지로 정면머리, 손목, 허리, 좌우면 머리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 추가하면 연속동작, 머리, 손목, 허리, 좌우면 머리치가 있고요. 그 다음 빠른 동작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응용동작 퇴격 10급 과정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겁니다. 보법의 움직임을 좀 더 민첩하게 만들고 같은 동작을 두 번씩 반복함으로써 초보자가 동작을 체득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칼동작을 다양하게 조합하고 동작을 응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응용동작을 구분하면요, 머리, 손목, 허리, 좌우머리, 손목머리치기, 머리, 허리치기, 씨름과 각고리치기 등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맞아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응용 동작에서 퇴격을 하는 거. 자, 10급 과정에서는 이제 마지막 실기 동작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자세를 보여드릴게요. 자, 앞으로 갔을 때 응용 동작이니까 두 번씩 치는 거죠. 발은 두 번씩 움직이고 퇴격이니까 뒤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서 뒤로 가면서 머리, 머리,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보폭도 크게 움직이면 좋습니다. 퇴격, 허리, 허리. 자, 손목도 마찬가지예요. 손목, 손목. 다시 한번 손목, 손목 치고 첫 번째 앞으로 올 때 중단하고 그대로 밀고 옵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응용도 퇴격 허리도 대각선이죠? 허리, 허리. 한번 허리, 허리. 다음 좌우머리치기 모두 한꺼번에 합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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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렇게 해서 이제 꼬마아이들, 어린아이들은 초등학교, 중학생은 이렇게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이게 익숙해지면은 그 다음에 손목머리, 고등학교 이상은 찌름, 그 다음에 각골이 하시면 됩니다. 요 네 가지 동작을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응용적 태격머리입니다. 머리, 머리. 다시 한번 머리, 머리. 보폭 크게 해주면 좋고요. 자, 퇴격 손목입니다. 손목, 손목. 손목 칠 때 붙이면 안 돼요. 뻗어줘야 돼요. 올라오고 당기면서 중단. 손목, 손목. 당기면서 중단하고 앞으로. 허리는 대각선이죠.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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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칼끝은 어깨로. 항상 주의하고 왼손이 너무 빠져나가지 않도록 아이들한테 지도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뻗어주고요. 중단하고. 좌우머리는 오른쪽, 이거를 오른쪽, 왼쪽. 예. 머리치는 높이는 같습니다. 반대 각도에서 요만큼 정면머리랑 좌우머리랑 똑같은 위치 높이는요. 그 다음에 머리 중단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저학년, 초등학생, 중학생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중학생 또는 초등학생 고학년에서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손목머리, 머리, 허리치기. 이것도 하면 됩니다. 자, 앞에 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머리, 손목머리 이렇게 들어가면서 손목, 머리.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한 번 더요. 손목, 머리. 자, 또 하나 이제 머리, 손목. 반대로 머리, 손목.
머리, 손목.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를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손목, 머리, 손목, 머리. 그 다음 머리, 손목, 머리, 손목. 올라오고 내려가고 머리, 손목. 그 다음에 이제 그 머리 허리치기가 있어요. 머리 허리치기는 이제 주로 스텝을 뒤로 갔다가 대각선 갔다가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태격 머리 치고 허리 치고 앞으로 했다가 중단했다가 머리, 허리 앞으로 갔다가 중단했다가 옆모습 보게 되면요. 응용동작, 태격 머리, 태격 허리. 그 다음에 옆으로 나이들 치고 많이 실수 이렇게 가니까요. 똑바로 천천히 슬로우. 자, 머리, 허리. 이렇게 하고 고등학교 이상은 이제 찌름 동작하고 각구 허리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때때로는 한 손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찌름입니다. 그런데 태격은 목이 아니라 가슴 찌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뒤로 가면서 가슴. 상대의 공격을 상쇄하는 동작. 됐습니까? 가서 찌르고 중단해야 되겠죠? 옆모습으로 하게 되면은 가슴, 목이 정도라면 가슴 좀 낮추는 한 뼘 정도 낮추시면 돼요. 그 가슴, 포고 입을 때 찌르주고, 찌르주고, 중단. 한번 찔렀다가, 당겼다가, 찔렀다가, 당겼다가. 이렇게. 그 다음 각골입니다. 각골이란 이제 뒤로 대각선 오른쪽, 오른발 방향. 태격에서 똑바로 들고요. 오른발. 허리, 허리. 하나, 둘. 됐습니까? 허리, 허리. 칼끝은 오른쪽 어깨 높이. 그 다음에 중단하고, 중단하고. 옆모습 하게 되면요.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발은 어깨 넓이 주시고, 그 다음에 칼끝은 오른쪽 어깨선, 왼손은 명치. 그 다음에 중단하시고, 그 다음에 허리. 끝나면, 물론 이제 이것도 자꾸 오른팔을 많이 쓰게 되면 왼손으로 먼저 한 5번, 10번 정도 하고요. 이렇게 어느 정도 근력을 단련시킨 다음에 두 손으로 하는 방법으로 아이들한테 지도해 주시면 운동의 효과가 나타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응용동작, 태격기술 이렇게 해서 실급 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검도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